삼백이십 번. 어, 세 종류 피큐알에 대하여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그러니까 이쪽만 참이야. 여기만. Q이면 P이다만 참이야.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그 다음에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R이면 Q이다가 참이야. 자, 다음 중 참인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랬어. 자, 여기 진리집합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이 Q의 진리집합 Q는 P에도 포함이 되고 P에도 포함이 되고 R에도 포함이 되고 뭐 이런 식이겠지. 응. 자, 다시 여기서 봐봐. P는 Q이기 위한 필요조건, P는 Q이기 위한 필요조건. 이렇게 되지. Q가 P에 다 포함이 돼야 되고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R이면 Q이다가 참. 그래서 집합 R이 집합 Q에 집합 R이, 아, 여기 잘못했네. 다시. 자, 여기에서 R이 Q에 모두 포함이 돼야 되고 Q가 P에 모두 포함이 돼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R 집합이 있고 그 다음에 Q 집합이 있고 그 다음에 P가 있고 뭐 이런 거지. 자, 이걸 보고 기역 P이면 Q이다. 이거 거짓이지? P이면 Q이다. 아, 어, 이거 P이면 Q이다. 이거 거짓. P집합이 더 크니까 Q보다. 니은은 Q이면 R이다. Q이면 R이다. 이것도 거짓이네. 거짓. 그 다음에 디귿 R이면 P이다. R이면 P이다. 이거 참이고. 그 다음에 리을 not P이면 not Q이다. 이게 참이면 얘 대우명제 Q이면 R, 아, Q이면 P이다가 참이야. 그러니까 Q이면 P이다. Q이면 P이다. Q집합이 P집합에 포함되니까 얘가 참이 되겠지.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참이네. 디귿과 리을. 오 번이네.